살아있는 자기 마음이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. 자기 마음 하나가 뜰하고 앞에 잣, 나, 무, 뜰 이렇게 살아있잖아요. 앞 이렇게 법이 드러나고 있잖아요. 에 하든 뭔 말을 하든 무슨 행동을 하든 모두 마음이 하는 거잖아요. 마음이. 이게 자기 살림살이로 하는 거예요. 이게 진짜 자기 살림살이란 말이에요. 분별이 진짜 자기 게 아니고, 분별 이전에 이 묻는 내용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도가 무엇입니까? 이 묻는 이놈이 자기란 말이에요. 이놈이. 그러니까 질문이 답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. 이것이 무엇입니까? 그거다. 이것이 이거예요. 무엇입니까? 이거예요. 근데 우리는 이것이 무엇입니까? 하면 그 답을 찾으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부처가 뭐지? 마음이 뭐지? 부처지. 그럼 부처가 뭘까? 하고 부처를 찾아 그 내용물을 쫓아나가려 한단 말이에요. 바깥으로. 부처가 무엇입니까? 그건데. 부처가 무엇입니까? 여기서 그냥 살아있잖아요. 드러나잖아요. 분별 말고. 그대가 나에게 묻는 것이 곧 그대의 마음이고 내가 그대에게 대답하는 것이 바로 나의 마음이다. 대답하는 게 내 마음이에요. 대답하는 스승이 도가 무엇입니까? 물었을 때 스승이 자세하게 설명을 잘해줘도 그것도 마음이야. 마음으로 하는 거고, 똥막대기 해도 마음으로 하는 거고, 뭘 해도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. 죽비 한번 때려도 마음으로 하는 거고, 다 그냥 법을 드러내 보였단 말이에요. 답을 해줬단 말이에요. 전부 다. 그러니 제자가 한 6년을 스님 시봉하다가 스님 저 떠나겠습니다. 왜 떠나냐? 아니 스님 6년을 옆에 모셨어도 한 번도 법을 직진심해주지 않고 법을 딱 가르쳐 보여줘야지 내가 깨닫지. 법을 한 번도 보여주지 않으니까 제가 법 보여주는 스승 찾아가겠습니다. 그때 이 스승님이 너무 어이없어 하면서 넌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냐. 내가 한순간도 한 찰나도 너에게 법을 드러내 보여주지 않은 적이 없었는데. 그럼 제자가 무슨 말씀이십니까? 스님이 언제 저한테 법을 보여줬습니까? 네가 밥해 오면은 내가 맛있게 밥을 먹었고 인사하면 인사 받아줬고 매 순간 내가 법을 생생하게 드러내 보여주지 않았느냐. 나만 법을 드러내 보인 거예요? 제자도 늘 법을 쓰고 있었죠.